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금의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20장입니다. 바스훌 이야기가 나와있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성전에서 설교를 하고 있었고요. 성전의 총감독 바스훌이 예레미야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마구마구 구타하죠. 그리고 그를 질질 끌고 가서 착고에 채워넣습니다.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도록 매맞은 예레미야는 거기서 비참한 모습으로 한참 동안이나 묶여있게 되죠. 예레미야는 갑작스러운 폭력을 경험하고 갑작스러운 수치를 경험하고 내가 이제까지 했던 게 다 틀린 것을 틀렸다고 증명하는 것 같은 상황 속에 던져지게 되죠. 그렇게 한참을 묶여있은 다음에 바스훌이 와서 예레미야를 풀어줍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바스훌에게 저주하죠. 지금은 네가 맞고 내가 틀린 것 같지. 네가 힘이 있어서 나를 이렇게 힘으로 폭력으로 나를 짓밟으니까 네가 맞고 내가 틀린 것 같지. 아니야, 내가 맞고 네가 틀려. 너는 결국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네가 틀렸다는 것을 온전히 알게 된 날이 온다 하고 바스훌을 저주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첫 번째 사건에 담겨있는 첫 단락이죠. 그 다음에 돌아온 예레미야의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담겨있는 게 두 번째 단락이겠죠. 예레미야에서 여러 가지 감정선들이 흘러갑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분노죠. 그렇죠? 하나님, 저를 속이셨습니다. 그렇죠? 속았다라고 얘기하죠. 나를 보호해 준다더니 나를 사용하신다더니 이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속았습니다. 라고 그가 격정적으로 자기 감정을 토로합니다. 그래서 이게 결론은 뭐였어요? 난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 어떻게 나를 이렇게 내팽개칠 수 있냐? 어떻게 이런 상황에 나를 내버려둘 수 있냐? 하나님께 속았다. 그래서 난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가 예레미야가 갖게 된 상황으로부터 온 자기의 마음과 생각, 감정이었죠. 그렇죠? 결정이었고요. 외부에서 들어온 것이 자기의 내부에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근데 내부에서 뭐가 일어나요? 내가 결단을 넘어선 열정이 나죠. 내 속에 불 붙는 것 같아요. 난 하루 이런 일을 겪었지만 이것이 삶이 될 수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 하나님께 이들을 얼마나 안타깝게 여기시고 이들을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마음, 이들에 대한 사랑, 하나님의 열정, 이것이 다시 한번 느껴지면서 마음에 불 붙는 것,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또 뜨거워지는 것을 예레미야가 경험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또 하나 떠올리는 대상이 있죠. 내 실패를 기다리는 친한 벗들. 요시야 시대만 해도 함께 동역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행했던 친한 벗, 정말 친한 친구. 근데 이 사람들이 뭘 기대해요? 예레미야가 실족하기를 기대하고 있죠. 이젠 시대가 바뀌었어. 여호야김 시대야. 야, 지금 그런 설교를 하면 어떡해. 아, 쟤 저런 설교를 하네. 쟤가 무너졌으면 좋겠다. 변질돼서 우리 가운데 넘어오든가, 아니면은 실망해서 설교를 포기하든가. 어찌됐건 그랬으면 좋겠다. 지금은 두드려 맞았으니까 뭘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망해서 설교를 포기했으면 좋겠다. 예레미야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벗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벗들이 있다는 것을, 이런 배신자들이라고 해야 되나? 있다는 걸 생각하는 그 예레미야의 감정선 또 어떨까요? 그렇죠?
이들이 성공하는 걸 보고 싶지 않은 감정선도 있겠고 이것이 큰 상처가 될 수도 있겠죠. 아, 실족하고 무너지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죠. 하나님, 그런 놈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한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분명히 그것이 이루어지나 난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다 부정하고 외면하고 나를 공격하지만 하나님께 말씀하신 것이 맞고 이루어질 걸 내가 압니다, 주님. 이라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저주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보복해 주세요. 이걸 틀렸다고 하고 이게 아니라고 하고 그들에게 그들이 틀렸다는 걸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 가운데 일하십니다라는 고백을 드리는 것이 예레미야 내면의 격정의 고백으로 두 번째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잡혀가는 과정이기도 하죠. 내 안에 상황을 주는 마음으로 채워지고 그리고 내가 배신감으로 채워지고 하지만 그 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쏟아져 들어온 마음을 안에서부터 솟아나오는 마음이 밀어내는 과정들을 보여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레미야 애가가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슬픕니다. 뭐가 맞는지도 알아요. 이제 뭘 해야 되겠다는 것도 알아요. 마음의 중심이 잡혔어요. 하지만 힘들어요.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겠다. 나의 삶은 고생과 슬픔이다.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듭니다. 라고 고백한 애가가 세 번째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어떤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내면적으로 어떤 갈등을 가지며 하나님을 찾아갔는지, 그것이 그에게 얼마나 그런 불구하고 큰 슬픔이 되었는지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 20장입니다. 적용해보죠. 첫 번째는 예레미야의 슬픔이 주는 위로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 큐티적인 것이겠지만 인생의 평범한 날은 이런 본문이 그렇게 안 와닿기도 하고 안 반갑기도 합니다. 나한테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죠. 근데 인생이 힘든 날은 이런 본문이 우리 가운데 큰 위로가 됩니다. 아, 나만 여기에 던져진 줄 알았는데 예레미야도 여기에 있었구나. 어떤 면에서 예레미야는 나보다 더 힘든 과정을 지나갔구나 라는 것 자체가 내 이 힘듦을 아무도 모른다라고 느껴질 때, 아, 예레미야는 아는구나 라는 것 자체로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이것을 잘 지나갔다는 것이 위로가 됩니다. 내가 어떤 힘든 일에 던져졌을 때 거기에 처박힌 것 같고 거기가 끝인 것 같고 이렇게 돼버린 것 같은 날들이 있는데 예레미야 거기 지나갔다는 걸 기억하면서 나도 이것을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큰 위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려운 시점을 지나고 계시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무도 모른다고 느껴지는 날들이 있으시다면 예레미야가 그 마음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 마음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날이 안 끝날 것 같다면 예레미야도 그날들 지나갔습니다. 우리도 그날 지나갈 수 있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예레미야의 샘의 근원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이죠.
이게 정말 우리가 고백했던 것들이 표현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샘의 근원됨이 이 예레미야를 관통한 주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바깥에서부터 이런 폭력적인 상황에서 다시는 내가 그런 거 안 한다, 하나님 나를 버렸어 라는 마음이 막 쏟아져 들어왔는데, 내부에서부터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마음들이 솟아나는 것들, 그래서 이것들을 밀어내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환경만 생각하면 이것이 결론일 수밖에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우리 안에도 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계셔서 여러분들의 환경이 주는 마음 여러분들 다 차지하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마음이 내 안에 차지하기를 바란다라는 고백과 기도가 있을 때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도 벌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올해는 틀렸지만 내일은 맞는 것을 향해서 걸어가야 된다는 부분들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예레미야의 저주가 어떻게 되죠? 이루어지죠. 10년 정도 지난 다음에 바스훌은 포로로 끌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2차 포로 때 아마 끌려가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그때 지도층 인사 상당수가 끌려갔으니까요. 한 10여 년 지난 다음에 바스훌이 끌려가면서 알았겠죠. 아, 내가 틀렸었구나. 내가 그때 예레미야를 두들겨 팬 게 얼마나 교만한 행동이고 어리석은 행동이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행동이었나 라고 깨달았을 것이고, 그가 신앙이 좀 있었다면 포로로 끌려가신 분들은 그 겸손의 과정을 통해서 가서 또 신앙생활 잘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10년, 한 10몇 년 뒤에 바스훌은 회개하고 은혜롭게 살지 않았을까 또 한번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면에서는 진정한 예레미야의 승리가 아니었을까라는 상상도 해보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만 보면서 이게 맞잖아요, 저게 맞잖아요, 하나님 말씀 틀렸잖아요 하는 것보다 오늘은 틀려 보이지만 내일 맞는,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맞는, 내 삶 전체를 돌아볼 때 맞는 답이 오늘의 답이 되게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이 스토리 속에서 여러분들 주시는 말씀이 있고 이 문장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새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